그 품질 요소는 뭐 화장품을 샀을 때 원하는 네 가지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화장품을 샀을 때 원하는 것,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제 안전해야 된다, 뭐 안정해야 된다, 그리고 발랐을 때 사용감이 좋아야 된다, 그리고 피부에 대한 유효성이 있어야 된다. 요거 네 가지, 품질 요소 네 가지 기억해 주십시오. 예. 안전, 안정, 그리고 사용성, 그리고 유효성 네 가지 기억을 해 주십시오. 그래서 이런, 이런 설명이 나오면 그거는 아, 사용성에 설명하는 거구나. 거기서 사용성을 찾으시면 돼요. 네, 단다, 어, 선다형으로 나왔어요. 네 가지. 그다음에 그러니까 네 가지 이제 품질 요소에 대해서 이제 지금 봤는데요. 이제 차례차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첫 번째, 화장품에 대한 안정성에 대한 것들, 안전성에 대한 것들 맞습니다. 예. 안전성에 대한 사항들을 이제 정리한 것이고요. 예. 첫 번째, 여기서 이제 정, 이 정의를 알아야 될 게 유해 사례라는 게 있어요. 유해 사례 줄쳐주세요. 이렇게 파란색 줄쳐주시고. 이거는 몇 번, 두 번인가 나왔습니다. 예, 유해 사례. 그때 안전성에 대한 문제는 항상 나올 겁니다. 화장품 안전성에 대한 것들. 이거 주의 깊게 봐주셔야 돼요. 그래서 단답형으로 유해 사례가 나왔었습니다. 예. 그래서 유해 사례는 이제 바람직하지 않고 의도되지 아니한 징후 증상 질병, 그리고 당해 화장품하고 반드시 인과관계를 가져야 하는 것은 아니다. 네, 이렇게 돼 있어요. 별 인과관계가 없을 수도 있어요, 사실. 화장품 발랐는데 이제 자극이 일어났습니다. 근데 그게 화장품 때문에 그런 건지 아니면 다른 것 때문에 그런지 그런 것들 못 찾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예, 그런 것들. 인과관계가 명확하지 않지만 화장품을 사용하고 나서 어떤 문제가 됐다고 하면 그건 이제 안전성에 대한 문제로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요거 유해 사례 정의를 기억을 해주시고 밑에 중대한 유해 사례 있습니다. 저거 기억을 해주십시오. 다음 중 중대한 유해 사례가 아닌 것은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중대한 유해 사례는 여기 다섯 가지가 딱 돼 있습니다. 요거 기억해 주시고, 보면 막 좀 돌아가셨다, 뭐 입원했다, 뭐 불구가 생겼다, 기형이 생겼다, 기타 의학적으로 중요한 상황이 발생했다, 이런 거. 딱 읽어도, 읽어봐도 중대하죠. 예, 중대한 거고 화장품에서는 거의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이런 것들.
예, 이게 중대한 유해 사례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밑에 실마리 정보에 대한 거 줄쳐주세요. 이거는 단답형으로 나왔기 때문에 또 나오지는 않을 텐데, 아, 선다형으로도 나올 수 있습니다. 이거 붙여놓고 기억해 주시고, 실마리 정보. 그다음에 맨 밑에, 그다음에 이제 유해성하고 위해성, 예, 유해성, 위해성 줄쳐주세요. 그래서 유해성하고 위해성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유해성, 위해성. 유해성, 위해성. 예. 유해성. 그걸 한번 읽어봐 주세요. 유해성, 위해성. 유해성. 그래서 이걸 기억하실 때 이제 키워드는 이제 유해성은 이제 고유의 성질이고요. 위해성은 이제 그 실, 피해를 입히는 정도. 예. 그래서 제가 만약에 이제 성격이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사람만 만나면 다퉈요. 그러면 저는 위해성이 있는 거죠. 예. 성격이 안 좋은 거죠. 근데 제가 그런 걸 알고 산에 들어가서 자연인처럼 혼자 삽니다. 그럼 저는 그런 상태는 위해성은 없는 거예요. 그렇지 않나요? 제가 혼자 들어가서 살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입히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그걸 이제 유해성하고 위해성을 구분해서, 예, 정의를 좀 기억을 해주십시오. 예. 안전성 정보 보고라고 이제 동글뱅이 이 번에 있는데, 예. 우리가 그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가 화장품을 판매를 하시죠. 판매를 하고 나면 이제 소비자들이 쓰면서 어떤 이제 부작용 사례나 좀 위해 사례 같은 것들을 이제 모니터링 하십니다. 그래서 일 년에 두 번씩 식약처에 보고하도록 돼 있어요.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가. 그게 이제 안전성 정보 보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일에서 유월 달까지 안전성 정보를 칠월 말에 보고하고 칠월에서 십이월까지 안전성 정보를 그 다음에 일월 달에 식약처에 보고를 해야 됩니다. 그게 안전성 정보 보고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안전성 정보 보고를 하는 거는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가 합니다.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 제, 화장품 제조업자가 아니라 그걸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요것도 하나 줄쳐주세요. 그 부작용 사례 없잖아요. 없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만들어 판매한 제품이 전혀 부작용이 없습니다. 뭐 소비자 트러블도 없고 피부 트러블도 없고 그런 경우에도 무조건 보고하는 겁니다. 그때는 이제 안전성 정보 보고 사항 없음 이렇게 기재해서 안전성 정보를 보고해야 됩니다. 그래서 문제에 나왔을 때 뭐 우리 회사는 어, 부작용이 없어서 안전성 정보, 정보 보고를 뭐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면 그건 틀린 거죠. 무조건 하는 겁니다. 정보 보고는.
하되 이제 안전성에 대한 정보 보상이 없다라고 써서 보고를 해야 합니다. 네. 다음에 이제 안전성 정보 관련해서 이제 요 밑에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중대한 유해 사례, 앞에서 본 중대한 유해 사례, 유해, 유해 사례, 유해 사례가 발생했다. 혹은 식약처장이 보고하라고 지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귀사에서 생산한 제품 중에 탈크가 들어간 제품에 대해서 안전성 정보를 보고하십시오라고 명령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판매 중지 회수에 준하는 외국 정부의 조치나 뭐 또 식약처장이 보고를 지시한 경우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이런 두 가지 경우 때는 우리가 정기 보고가 아니라 신속하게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두 가지 경우에는 그때는 이제 십오 일 이내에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정보를 알게 된 날로부터 십오 일 이내 통째로 외워주세요. 신속 보고는 정보를 알게 된 날로부터 십오 일 이내 보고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거 기억해 주시고, 그 안전성 정보 보고를 이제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가 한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그 비누를 만드신, 비누를 판매하시는 분이 있어요. 화장 비누를 판매하시는 분도 그분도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입니다. 근데 그분 중에 이제 두 명 이하로 이제 화장품 책임 판매업을 하는 경우에는 이 안전성 정보 보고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비누 만, 비누를 판매하는데 두 명이서 근무해요. 저 포함해서. 그러면 그런 경우에 그 비누, 그 책임 판매업자는 안전성 정보 보고를 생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줬습니다. 식약처에서 이렇게 해준 거거든요. 그래서 그 사항이 요거고요. 예. 이건 그냥 한번 읽어보시면 기억하실 겁니다. 예. 그다음에 안전성하고 관련돼서 이제 많이 나오는 문제 중에 하나가 이제 영유아용 또는 어린이 사용 제품에 대한 것들. 근데 우리가 시장에 나와 있는 어린이용 제품이나 영유아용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안전성 자료가 있어야지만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중에 나와 있는 베이비용, 뭐 키즈용 제품들은 다 제품별 안전성 자료가 꼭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붙여주시고, 여기 텍스트에 영유아 또는 어린이 사용 화장품을 판매하는 책임, 화장, 책임 판매업자는 제품별 안전성 자료를 작성, 개정, 승인 등 관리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돼 있고, 그 밑에 연령 기준 있죠. 영유아는 만 삼 세 이하, 어린이는 만 사 세에서 십삼 세까지 연령도 붙여주시고.
그럼 요 제품별 안전성 자료는 도대체 뭐냐? 이게 뒤쪽에 나와 있죠. 예. 책에 줄쳐주세요. 예. 제품 설명 자료 책에는 이제 그렇게 자세히 거기에는 이제 가, 가번 줄쳐, 줄쳐주세요. 제품, 제품 및 제조 방법에 대한 설명 자료가 있어야 되고, 나, 그 밑에 나 있어야 되고, 다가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가에 대한 상세한 설명이 그 밑에 동글뱅이 기역, 동글뱅이 니은이거든요. 그래서 제품에 대한 설명 자료로 가능한 거에 가능한 게 이제 요겁니다. 예. 제품 표준서 사 번, 수입관리 기록서 사 번이 제품에 대한 설명 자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이외에 제품에 대한 상세한 절, 정보를 포함한 자료도 제품 설명, 설명 자료가 됩니다. 그래서 요게, 요거는 이제 이 책이 나온 이후에 식약처에서 해설서가 나왔어요. 그래서 해설서 내용을 여기다 담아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요 내용이 좀 더 우리 교재보다는 상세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이제 제품 설명 자료에 해당되는 것들 요 세 가지라는 것들을 기억을 해주시고, 거기에는 뭐 어떤 겁니까? 예. 거기 동글뱅이 기역, 동글뱅이 니은 돼 있는데 그 밑에다가 동글뱅이 디귿 써주시고요. 디귿에다가 이걸 써주세요. 제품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포함한 자료. 제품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포함한 자료. 그게 이제 제품에 대한 설명 자료 중에 한 가지. 그래서 문제는 뭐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죠. 예. 그 영유아용 제품의 안전성 자료 중에 제품 설명 자료에 해당되는 것을 찾아라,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어요. 그럼 뭐 이제 뭐 제조 기록서, 품질 성적서, 품질 매뉴얼, 그리고 제품 표준서, 그리고 이제 시험 일지. 그러면 여기서 제품 표준서를 찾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문제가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기억을 해주시고, 제품 표준서, 수입관리 기록서. 네. 자, 밑에 제조 방법에 대한 설명 자료도 동일하게 거기, 거기 같이 있죠. 제조관리 기준서, 제품 표준서, 제조관리 기준서 거기 있나요?
매뉴얼이
있죠. 예, 거기 있죠. 그럼 거기도 요, 예, 요걸 하나 추가를 해주시죠. 거기다 동글뱅이 리을, 리을이라고 쓰, 쓰시고요. 제조 방법에 대한 제조 방법에 대한 정보, 정보 자료. 이게 가, 가의 동글뱅이 리을. 예. 거기는 지금 동글뱅이 기역하고 니은만 있죠. 그래서 좀 전에 동글뱅이 디귿을 썼고 지금 리을을 이걸 썼어요. 되셨어요? 네, 잘하셨어요. 그 수입관리 기록서라는 게 있죠. 수입관리 기록서, 제품 표준서. 그 제품 표준서는 이제 저 한 권을 들고 나가면 어, 네. 그 제품 표준서 안에 어떤 정보가 담겨 있는데 그 제품 표준서를 들고 나가면 그 제품을 다 만들 수 있을 정도의 정보가 다 들어가 있어요. 제품 표준서 안에. 그래서 거의 마, 마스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런 것들을 이제 제품 표준서를 이제 이거는 화장품 제조업자들이 만들고 있죠. 제조업자들 만들고 있고, 그리고 화장품을 수입하시는 분들이 있죠. 수입하시는 분들은 제품 표준서에 대신에 수입관리 기록서라는 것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수입관리 기록서. 근데 그 수입관리 기록서에 이제 들어가는 내용들이 여기에 있는 요런, 요런 내용들이 수입관리 기록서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교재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세 개, 네 개, 다섯 개. 아니, 갑자기 잉크가 또 떨어져갖고 안 돼가지고 우리 뒤에 선생님들은 내가 단독에 올려줄게요. 우선 학생만. 응. 어, 그냥 딱 되네.
아, 고맙습니다. 예.
아니, 하나가 더 있어요. 조금만.
예, 아,
아, 이게 제가 잉크젯이라 프린터가 너무 느려가지고, 예, 지금 그 두 장짜리 한 개 있거든요.
아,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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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이게 정오표예요. 정오표. 예, 이거를 함께 보셔야 됩니다. 여기에 이제 틀린 내용도 있고, 이제 법규가 추가된 내용을 여기 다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공부할 때 이걸 함께 보셔야 됩니다. 예. 이 교재의 삼십삼 페이지를 보실게요. 그러면 수입관리 기록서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되는지 정해져 있죠. 예. 이렇게.
삼십삼 페이지 수입관리 기록서 이렇게 줄쳐주시고, 아, 여기, 거기에 이런 내용이 들어가는구나. 요거 한번 봐주십시오. 네. 제품명, 성분 규격, 제조국, 기능성 화장품인 경우 심사결과 통보서, 제조 및 판매 증명서, 수입면허일, 네. 수입일자. 여기에 뭐 품질 성적서가 들어가 있진 않죠. 품질 성적서란 말 없죠. 수입관리 기록서에 품질 성적서 안 들어가도 되고요. 제조 방법도 여기 들어가지 않습니다. 사실 수입관리 기록서 안에 제조 방법이 들어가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나중에 문제에는 다음 중 수입관리 기록서에 꼭 있어야 하는 내용이 아닌 것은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한번 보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게 이제 영유아 또는 어린이 사용 화장품에 꼭 필요한 제품별 안전성 자료 작성 방법에 대해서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에 그 이 안전성 자료에 꼭 있어야 하는 게 이제 화장품 안전성 평가 자료 있어야 됩니다. 이게 안전성 평가 자료 첫 번째는 이렇게 반가로 일 번은 여기 저희 이십이 페이지 아래쪽에 예. 이게 나항입니다. 나번 화장품의 안전성 평가 자료 붙여주시고요. 예. 화장품 안전성 평가 자료 나, 나번을 줄쳐주시고 거기에 해당되는 게 예. 첫 번째 이제 원료 제품의 안전성 평가 자료, 원료하고 제품에 대한 안전성을 평가한 자료, 그리고 화장품을 사용하고 하고 나서 이상 사례 정보가 있으면 그것을 수집 검토 평가 및 조치 관련한 자료, 그리고 제품 안전성 평가 결과, 요 세 개가 있어야 됩니다. 이게 여기 빠져있는 게 D, 맨 마지막 게 빠져있죠. 이게 빠져있나요?
네.
요 디귿, 요것을 디귿으로 써주시죠. 제품 안전성 평가 결과.
지금 페이지 수가 몇 페이지시죠 혹시?
이십이.
이십이 페이지? 여기 밑에다가 동그라미 디귿에서 하나 써주십시오. 저걸 이걸 써주시면 되겠고요. 다음에 제품의 효능 효과에 대한 증명자료, 제품의 효능 효과에 대한 증명자료로서 거기에 해당되는 상세 내용이 기능성 화장품인 경우에는 효능 효과에 대한 증명자료 있어야 되고, 만약에 제품에다가 영유아용 화장품에다가 이제 그 어린이에 대해 보습 효과가 있다 이렇게 광고를 한 경우에는 보습 효과에 대한 실증 자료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그 표시 광고 중에 있는 그 사실에 대한 실증 자료도 같이 이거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효능 효과에 대한 그 두 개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이제 안전성 자료 안에 한꺼번에 넣어놔야 되는 거죠. 네.